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월드 오브 원더드 시즌이 삼월 일일 오전 열 시부터 유월 일일 오전 열 시까지 진행됩니다. 시즌 보너스로는 일성, 삼성 레이드 시 경험치 증가, 무료 레이드 패스 한 장 추가 지급, 레이드 시 우정도 딜량 증가가 있고요. 티저에 좋은 몬들이 많이 등장한 만큼 이번 시즌에는 레이드 관련 보너스네요. 그리고 시즌 대발견에는 트리미앙, 미끄메라, 모래꿍, 짜랑꾸, 히스이 포푸니, 베우르가 등장을 하는데 특이하게도 우르가 아니라 진화체인 베우르가 있네요. 공지 실수일지 아닐지는 나와보면 알게 되겠죠. 그리고 시즌 리서치 베베놈입니다. 시즌마다 하나씩 던져주는 스페셜 리서치입니다. 시간 지날 때마다 단계적으로 해금되는 방식일 거예요. 아고용이라는 진화체가 있지만 시즌 리서치로 푸는 걸 감안하면 진화는 시즌 말에 나가야지 풀어줄 것 같습니다. 아고용의 경우 로즈레이드보단 센데 텅비드와 비교하면 꽤나 애매한 포켓몬이기 때문에 크게 기대하실 필요까지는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티저에 울트라홀이 등장하는 걸 보면 일 년도 더 된 신규 울트라비스 떡밥을 드디어 회수하려나 보네요. 삼월의 전설 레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칠일에는 원시가이오가의 레이드 데이가, 삼월 이십삼일에는 원시그란돈의 레이드 데이가, 삼월 삼십일과 삼십일일에는 그림자 뮤츠의 raid weekend가 진행됩니다. 사실 포켓몬고 칠 년을 쭉 돌아보면 봄은 비수기에 가까워서 투어 이후부터 고페 사이가 꽤나 암울했었는데 매출이 개 박살나버린 탓인지 칼 갈아가지고 어떻게든 떡상을 시키려는 것 같아요. 탱크형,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아니 진짜 매출이랑 업무량 반비례하는 꼬라지 메이플이랑 똑같네요. 각설하고 원시가이오가의 경우 물타입 일 순위 메가진화에 원시핵이가 없더라도 물타입 일 티어 딜러인 매우 강한 포켓몬이고, 원시그란돈도 마찬가지로 땅 일 순위 메가진화에 원시핵이 없어도 땅타입 일 티어 딜러입니다. 배틀도 둘 다 마스터리그에서 한 가닥씩 하는 포켓몬들이고요. 관건은 전용기인 단해의 칼과 근원의 파동을 지워주냐 안 주냐인데 세 시간짜리 레이드 데이인 거 보면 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주 좋으니 잡아야 한다만 기억을 해두시고 공지 뜨면 레이드 가이드와 더 상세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뮤츠도 마찬가지로 원본은 센데 그림자는 더 세고 메가진화 존버까지 가능한 포켓몬으로 배틀의 경우 마스터리그에서 쓸 수 있는 포켓몬인데 그림자는 딱히 선호되진 않고 일반형이 주로 보입니다. 그림자 백 먹기는 여전히 빡세지만 그래도 나름 쉬워진 편에다가 정화백을 감안하면 일반 백을 먹기에는 일반 레이드보다는 쉬운 편이고요. 다만 이틀 내내 풀다 보니 등장 확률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많은 판수를 하긴 어렵습니다. 평소에 오성 레이드 뜨는 거랑 비슷하게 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아주 좋으니 잡아야 한다를 기억해두시고 로켓단 이벤트랑 같이 뜰 것 같은데 공지 뜨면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그림자 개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번 달에는 라이코가 등장을 한다고 하네요. 매주 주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일반 레이드입니다. 삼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는 자연의 분노를 배운 카푸 꼬꼬꼬기, 삼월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는 레지아이스가, 삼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는 자연의 분노를 배운 카피나비나가 등장합니다. 자연의 분노는 카푸 시리즈의 전용기입니다. 레이드에서는 꽤나 강력한 차징이고 배틀도 방어 깎는 확률을 봐야겠지만 괜찮아 보이네요. 근데 차징이 세면 뭐합니까? 카푸 중에 페어리 평타 들고 있는 애가 하나도 없는데. 아무것도 못 배우는 느진이랑 부르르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요정의 바람 배울 수 있는 꼬꼬나 애교 부리기 배울 수 있는 나비나는 좀 줬어야 되지 않나 싶네요. 꽤나 아쉬운 부분입니다. 절대 제가 나비나 팩 있어가지고 하는 소리가 사실 맞고요. 다음 배틀에서는 느진이랑 부르르가 수혜를 좀 볼 것 같은 느낌입니다. 느진이의 경우는 원래도 하이퍼리그에서 많이 썼고 부르르의 경우도 나름 스펙이랑 스킬은 괜찮은 편입니다. 나비나랑 꼬꼬는 받아도 조금 구릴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무튼 페어리 평타 없는 이상 레이드는 trash garbage 그 자체이고 배틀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떡상은 힘들어 보이기 때문에 적당히 도감 등록하고 끝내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패스 아껴놨다가 원시그란돈 가이오가랑 그림자 뮤츠 잡으세요. 다음은 레이드 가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정상으로는 꼬꼬, 아이스, 나비나 순서가 되어야 되는데 이왕 카푸끼리 묶어서 본 거 그냥 같이 보겠습니다. 카푸 꼬꼬꼬의 경우는 독과 땅의 약점을 찌르고 카푸 느진의 경우는 독, 고스트, 강철의 약점을 찌릅니다. 일 순위 땅타입입니다. 최적 딜러는 그란돈이고 비행 때문에 전기 반감 상성인 랜드로스나 매지컬 샤인의 약점 찌르는 한카리아스는 쓰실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독타입은 텅비드가 있다면 써볼만한 정도까지는 되겠네요. 나비나의 경우 강철이 가장 안정적이고 무난하게 딜을 넣을 수 있고 고스트의 경우 메가팬텀이나 오기라나 전부 뭐 하나씩 찔리기 때문에 반감 상성을 내세울 수 있는 타부자고가 제일 괜찮습니다. 독타입은 에스퍼에 찔린다는 부분을 조심하시고 쓰셔야 되고요. 클리어 계정수는 극한 조건 두 계정, 고인물 조건 세 계정, 초보 조건 다섯 개에서 여섯 계정 정도 보시면 되겠고 백 개째 씨피는 꼬꼬꼬의 경우는 일팔일공 이이육삼, 느진의 경우는 일구구육 이사구육입니다. 그리고 레지아이스는 진짜 아무짝에도 쓸데가 없기 때문에 그냥 도감 등록하고 버리시면 되겠고 약점은 불꽃, 강철, 바위, 격투의 네 가지입니다. 쓸데없이 단단하기 때문에 소수 계정 클리어하려면 불 메가진화는 필수입니다. 일반 딜러인 레시라무도 상당히 강한 축에 들죠. 격투의 경우 테라키온이 딜은 잘 나오는데 기압구슬과 지진에 아프니 이 점은 조심하셔야 되고 강철은 메타그로스가 바꿨을 잘하지만 얘 역시 지진에 아프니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바위는 싹 다 지진에 기압구슬 먹고 골로 가는 데다가 화력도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이번 레이드에서는 후순위로 보시면 되겠네요. 클리어 계정수는 극한 조건 세 계정, 고인물 조건 네 계정, 초보 조건 여섯 개에서 여덟 계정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 개째 씨피는 날씨 버프 없을 경우 일칠팔사, 눈버프 받게 될 경우 이이삼공입니다. 다음은 삼월의 메가레이드 보도록 할게요. 삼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는 메가 나무킹이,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는 메가 마기라스가, 이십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는 메가 이상의 꽃이 등장합니다. 이번 달은 메가 라인업도 꽤 좋습니다. 셋 중 둘이나 일 순위 메가진화네요. 이상의 꽃은 나무킹 하이호환이니 패스하시면 되고 나무킹만 열심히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잘 잡아두시면 십칠일 원시가이오가 레이드 데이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마기라스는 악과 바위 두 타입 모두 일 순위 메가진화입니다. 일반 마기라스는 악타입 일 tier도 겸하죠. 다만 바위 평타가 레거시인 게 흠입니다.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건 메가 엑셀 부스트는 레이드몬이랑 메가몬이랑 타입이 똑같아야만 적용됩니다. 메가부스트로 뮤츠의 엑셀을 더 받으려면 에스퍼 타입 포켓몬을 진화해둬야 되는데요. 하필 평타가 커뮤 기술이라서 쓸 때마다 대기모로 기술 바꿀 수는 없는 노릇이니 비행 잡을 때는 딜을 좀 포기하고 메가프테라를 들고 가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갑자기 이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두 마리 키울 여유가 안되면 악타입 용도를 우선적으로 만드시라는 의미입니다. 마기가 기본 스펙이 높아가지고 이중약점몬 치고는 조금 까다로운 편입니다. 그래도 전부 통상적인 메가진화 난이도긴 한데요. 레이드 하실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월의 이벤트 일정입니다. 삼월 삼일에는 Electric Research Day가 진행이 되고 삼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는 애니메이션 콜라보 이벤트가, 삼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는 날씨위크 이벤트가, 삼월 십육일에는 삼월의 커뮤니티 데이가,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는 자루도 티켓 이벤트가, 삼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는 로켓단 점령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Electric Research Day의 경우 영상 만드는 도중에 공지가 떴는데 계획이 뒤틀리지 않는다면 다음 영상의 티어표, 다다음 영상이 얘일 것 같고, 말 그대로 전기타입 포켓몬들이 리서치에서 등장하는데 공지 담당자가 퇴사라도 했는지 갑자기 이미지를 안 주네요. 애니메이션 콜라보 이벤트도 이미 공지가 떠있는 상태라서 Electric Research Day에 같이 묶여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카르본과 그 진화체 카디나르마, 파라블레이즈가 등장하는데 생긴 거는 겁나 멋진데 별 볼일 없는 성능이더라고요. 이번에는 커뮤 유출도 없고 날씨위크 이벤트는 힌트도 없기 때문에 공지가 뜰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덤으로 사월, 오월 커뮤데이 일정입니다. 사월의 경우 칠일에 복각 커뮤, 이십일에 일반 커뮤, 그리고 오월달에는 십구일에 커뮤가 진행됩니다. 마찬가지로 대상 포켓몬은 밝혀진 게 없습니다. 그리고 자루도 티켓 이벤트의 경우 풀타입 일 티어 환상인 자루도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다만 환상이기 때문인지 티켓으로 팔아먹네요. 로켓단 점령 이벤트의 경우 매 시즌 있는 이벤트인데 이번 시즌에는 꽤나 빨리 왔습니다. 그림자 뮤츠도 이때 풀리고 그림자 몬들의 화풀이 변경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삼월 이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배틀리그 월드 오브 원더즈 시즌이 진행되는데요. 이번 시즌은 알로라 지방의 한라 포즈와 의상을 준다고 합니다. 배틀 쪽은 아직 데이터가 안 떴는데 보통 시작날 주니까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별일이 없다면 다다다음 영상이 될 것 같긴 하네요. 사실 지난 시즌 때는 너무 바빠가지고 결국 못 다루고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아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되는 스포트라이트 아워. 삼월 오일에는 빠모와 진화시 경험치 두 배가, 십이일에는 니드런과 포획시 경험치 두 배가, 십구일에는 식스테일 눈꼬마 히포포타스 발챙이와 포획시 경험치 두 배가, 이십육일에는 송통코와 포획시 사탕 두 배가 진행됩니다. 뜬금없이 네 종류가 한 번에 등장하네요. 저번에도 한 번 있긴 했는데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려나 봅니다. 강챙이가 성능이 상당히 좋으니 없으시다면 구해보세요. 다만 카운터는 레거시 기술이기 때문에 대기모가 필요합니다. 도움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